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리클라이너 소파를 찾고 계신가요? 스칸디아 베를린 듀얼 USB 일 인용 전동 리클라이너 가죽 소파는 한쪽형 전동 reclining 기능과 발받침 각도 조절, 펼침이 가능한 발받침으로 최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. 내장된 USB 포트 덕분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캠핑용으로도 좋아 많은 고객들이 외관과 색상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. 일 인용으로 최적화된 크기와 부드러운 가죽 소재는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유지시켜줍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